세상을 바꾸는 변화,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중소기업 R&D에서 시작되는 거 아시나요? 매년 그것도 무려 50개사가 중소기업 R&D 우수성과 대표기업으로 선정됩니다. 사업화, 전략기술, 한계 재도전, 공공혁신 4개 분야별로 우수한 R&D 성과를 낸 중소기업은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는데요. 2023년에는 과연 어떤 중소기업이 R&D 우수성과 대표기업으로 선정되었을까요? 먼저 기술의 완성도와 사업성이 검증되고 지원사업별 특성과 목적에 부합하는 성과를 보인 것을 살펴볼까요? 불가사리네요. 스타스테크는 불가사리 추출 성분으로 제설제를 만드는 기술을 개발했는데요. 일반 제설제와 다르게 환경오염의 원인이 되는 염화칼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친환경 제설제입니다. 그런가 하면 국가 전략기술 분야에서 독보적이거나 글로벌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해 산업적 파급 효과가 예상되는 기업도 있습니다. 이게 뭔가요? 간? 알지노믹스는 RNA 치환 효소 기반 간암 유전자 치료제를 개발했습니다. 앞으로도 희귀 난치성 질환을 치료하는 혁신적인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합니다. 중소기업 R&D 지원 사업을 수행했으며 경영 위기를 극복하고 재도전에 성공한 기업도 있는데요. <laughs> 이번에도 범상치 않습니다. 쉬즈엠은 질병 예방과 중증화 방지에 도움이 되는 인공지능 헬스케어 비데를 개발했는데요. 사용자의 대소변 데이터를 수집 분석해 건강정보를 예측한다고 합니다. 과거의 어려움을 딛고 개발한 것이라 더욱 뜻깊은 기술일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소기업 R&D 지원 사업을 통해 개발한 기술 중 산업안전, 공공서비스 개선 등 사회적 기여도가 높은 기업도 선정됐는데요. 과연 어떤 기업일까요? 사이버 침해 사고 방지를 위한 사이버 보안 훈련 시스템 사이버 이지스를 개발한 두두IT입니다. 공공매출 40억 원을 기반으로 베트남, 페루 등 해외 시장에 진출해 15억 원의 수출 성과를 달성했고, 갈수록 증가하는 사이버 공격에 대응 가능한 인력 양성에도 기여해왔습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 유용하고 참으로 기발한 R&D 중소기업들이 많이 있는데요. 우수한 역량을 지닌 중소기업들이 더욱 활발하게 연구 개발할 수 있도록 중소벤처기업부와 TIPA에서는 다양한 혜택을 드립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표창 투자유치 지원, 저리융자 혜택, 해외 전시 참여 지원에다가 인재 채용 기회, 후속 R&D 지원, 확실한 기업 홍보까지, 이 모든 혜택을 누릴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